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rush가
Upgrade complete.
1011 신한은행 프로리그 1라운드를 9전 전승으로 마무리하며 1위로 시즌을 시작. 하지만 그 이후 주춤한 모습을 보이더니 4라운드 중반 무렵 결국 KT에게 1위 자리까지 내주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1위를 되찾고 5라운드를 3연승으로 시작한 SKT와 시즌 초 어두웠던 전망과는 달리 신인 선수들의 활약과 함께 중상위권을 유지해왔지만 4라운드 막판 6연패를 기록하며 팀 순위는 5위까지 추락. 그 이후 불안하게 시작한 5라운드에서는 2승 2패를 기록하며 힘겹게 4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삼성전자 칸이 만났습니다. 1세트에 나온 임태규가 승리를 따내며 세트스코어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삼성에서는 특유의 공격력으로 3라운드 중반까지 13승 4패를 기록하며 이성은의 빈자리를 잘 메워주고 있지만 최근 5연패 중인 박대호 선수가, 이에 맞서는 SKT에서는 2라운드부터 부진에 빠지며 5할을 밑도는 성적을 기록했지만 5라운드 들어 3연승을 달리며 다시 살아나고 있는 도재욱 선수가 맞대결을 펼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죠.
자, 도재욱 선수와 박대호 선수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한시 지역에 흰색을 띠고 있는 게 바로 도재욱 선수고요. 그리고 박대호 선수가 7시 지역에 있습니다. 예.
비교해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예요.
예.
예, 그리고 프로리그에서 페이스가 약간 좋지 않을 때도 예, 최근엔 또 테란전 2연승 하면서 어느 정도 좋은 분위기를 이끌고 있어요.
예.
네.
덩달아 이제 다른 종족전도 좀 자신감을 잃을 수가 있죠. 자, 예.
자, 박대호 선수는 그래서 일단은 뭐 마인 더블의 페이크를 주면서 two factory 할 것으로 보이네요. 한 감이 있었을 텐데 일단은 좀 네, 과감하게 일단 two factory 선택을 했네요.
과감하게 가는 거죠. 예. 이후에 천천히 멀티할 생각으로 보이고요.
네, 이제 SCV
네.
네.
쉬어주면서 어려운 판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간단한 대응, 애매한 대응으로는 그냥 밀려서 지는 스토리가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올라갑니다.
예.
다리에서 한두 번 정도 끊어주면서 컨트롤 싸움이 되겠는데 그나마 도재욱 선수는 대각선이기 때문에 컨트롤 싸움에 대한 여부가 있거든요.
쓰레기 돌아가요.
네.
예, 그래도 3게이트 확보한 건, 뭐 지금 좋은 선택이긴 한데, 어쨌든 로보틱스가 먼저 올라가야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두 번쯤은
네.
자,
수반이, 예, 수반이 돼야 합니다!
네. 지금
들어왔어요.
돌아가는 거 봤어요! 머신 샵 이런 거.
네, two 탱크 러쉬거든요. 자, two 탱크로 때려주면서 굉장히 프로토스의 입장에서는 부담되는 싸움을 펼쳐야
예.
예, vulture도 빨리 들어가야죠.
돼요. 네.
vulture가 왜 늦게 들어가나요?
자, vulture가 뒤쪽 마인을,
예.
아, 역시,
vulture가 왜 늦게 들어가나요? 예.
예,
확실하게 들어가고요.
SCV 한 개, SCV 한 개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요. 길막.
길 막고 길 막고 길 막고. 자, 일단 probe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네. 아, 마인 업그레이드 되는 순간.
예, mine, miner, miner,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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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네.
miner!
probe.
네, 역시 two factory의 위험. 그냥 입구 돌파해주면서 굉장히 유리한 싸움을 해주고 있는데 vulture 빨리 추가돼야 됩니다.
예, 벌써 왔어요. 그렇죠.
네, 마인 심어주면서 언덕 위를 노리기보다는 nexus부터 파괴해주는 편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예, mine 깔아야죠. mine 적극적으로 깔아야 됩니다.
네.
입구 지역 어디든 다, 예, 일단 뭐, 뭐, 안 깔아도 되겠네요.
아, dragoon
예.
<laughs>
타이밍이 딱 안성맞춤으로 나왔다면 probe 비비기 컨트롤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
네.
어우, probe 피해가 심각한데요. 자, 탱크 한 대 안쪽에 걸려있고, mine 매설을 mine 있는데!
아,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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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예, 그래도, 근데 문제가 뭐냐면,
예.
박대호 선수도 물론 probe가 엄청 많이 잡히긴 했습니다만
probe가.
예.
굉장히 위험한 싸움을 해준 겁니다. 예, 좀 더 안정적으로 앞마당 파괴해주고 이런 싸움 해줄 수 있었는데, 네, vulture 계속해서 난입해주면서
그렇죠. 예.
예, probe 6마리 남았어요. Probe 6마리, 그리고 mine 매설 아직까지.
네, probe가 한 부대가량만 되더라도 할만한 싸움을 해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불리해졌네요.
예. 6마리 남았어요, probe. 여기 텅텅 비었고요.
아, 미네랄도 부족한 상황이고요.
예.
그렇죠. 아, 거기다 nexus가 두 개이기 때문에 박대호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방심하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죠.
물론 지금 상황은 박대호 선수가 좋긴 합니다만 시간이 흐르게 되고 집중력이 도재욱 선수가 올라가고 박대호 선수가 집중력이 저하된다면 숫자가 적어서 이 triple command를 본다고 하더라도 공격조차 시도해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네, 아직까지 확인은 못한 것 같습니다, probe가. 네, 자, 그래서 나도 nexus.
네, 네. 다행히도 nexus는 피고 vulture의 위치가 약간 멀게 있어서 도재욱 선수에게 이 점은 정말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예. 박대호 선수입니다. 아, 6factory네요.
네.
예, 여기서 가스,
오, 6시 확장.
와, 정말, 예.
예, 아니, 뭐, 6시 확장하는 것도 분명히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가스를 약간 더 vulture 생산하면서 세이브하면서 한 8팩 정도까지 늘려서 그동안 모아놨었던 탱크 한두 타임 찍고 vulture 쫙 찍어내서 올라가면 진짜 이런 상황에서는 진짜 도재욱이 절대 못 막을 것
오,
네,
같거든요.
예, factory 팍팍팍팍 늘어납니다.
예.
네, 미네랄이 그만큼 도재욱 선수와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다는 것이고요.
예. 예.
네. 네, 근데 네 번째 command에서 모두 다
네, 이제는, 예.
예.
일꾼을 전혀 찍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은 병력을 최대한 많이 짜내면서 병력에 그냥 모든 힘을 쏟아붓겠다라는 의도거든요.
그렇죠.
이 자리가 참 이상한 자리예요, 진짜.
<laughs> 네.
예.
아,
mine 예.
자,
일꾼을 생산 안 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일단 한번 빼줘야 되고요.
자,
어허.
vulture에 싸먹히면 답이 없습니다.
자, 뒤에 zealot, 자,
그렇죠.
예.
셔틀이 날아옵니다. 셔틀, 자, siege mode!
네. 자, 일꾼, 셔틀 점사.
자, 그리고 zealot 떨구기, 그리고,
아,
자, 이거는, 예, 도재욱이
자, 그리고, 그러니까요.
네.
전술은 좋았어요. 전술은 훨씬 좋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물량이, 예.
전술은 훨씬 좋았는데, 예.
예.
전술이 좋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전투 결과가 나온 겁니다.
병력의 인구수 차이.
예.
그렇죠.
예, 물량은 감당이 안 되는데 전술이 생각을 하고 있고, 예,
일단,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나가는 건데, 아까 전처럼 뭐 순간적으로 덮친다거나 상대방이, 예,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지 말고, 그렇죠. mine 매설하면서 적당히 스피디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그렇죠.
네.
늘어지지도 말고, 너무 급하게 가지도 말고, mine 매설 해주면서,
예. 지금, 네.
예.
자, 옵저버 끊어주는 것도 중요하죠. 자, 뒤로 물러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 dragoon들.
아직까지는 stasis field 활용이 불가능한 아비터거든요.
네.
조금 더 속공을 해주면 도재욱 선수가 당황하는 싸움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시즈 모드. 자, zealot들이 뛰어 들어갑니까?
네.
스캔 뿌려집니다.
아, zealot이 막 달라붙는 그런 그림까지 좋긴 한데 병력의 규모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병력 규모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예.
네.
네, 자, zealot 사이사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뒤쪽 탱크를 줄여주고 있는 거 zealot. 그리고 근데 병력 규모가
와, 근데 진짜 도재욱의 물량은
네.
예.
많긴 많네요.
와, 대단하네요.
자, 탱크를 좀 줄여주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게 예, 아니 당연히 박대호가 이기는 전투구도이긴 했는데 물량이 <laughs> 참,
자, 그리고 또 예. 오! 자,
Vulture 합류돼야 돼요.
예, 이게 그러니까 테란이 지금 진짜 위축될 상황이 아니거든요, 원래는.
Vulture 합류 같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움찔하게 만들어요, 자꾸. 와, 진짜
와, 네.
아까 말씀하셨지 그런 전투가 또 나오면은
물량 대단합니다. 예, 예, 선수가 너무 많은 자원을 먹어놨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서
네.
예.
도재욱 선수가 여전히 힘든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01업 때 이렇게 테란이 좋은 경기를 펼치고 있다면 2일업 때부터는 더더욱 도재욱 선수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야, 참.
넥서스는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그렇죠.
12시 넥서스.
네. 병력이 어디를 갈지를 도재욱 선수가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병력의 규모가 적기 때문에 그런 건데 다시 한번 셋이 멀티 가져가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런 플레이를 선택한 것 같고 도재욱 선수의 이런 상황과 맞물리면서
예.
그렇습니다.
거세게 지금 위협을 하고 있죠.
네. 아, 이번 전투에서도 역시나 어려운 싸움은 도재욱 선수예요.
자, 일단 예. 예. zealot들이 쭉
아, mine, mine, mine!
어디 가요?
빠져나가고 있는데 자, 과연
어디 가죠? 어디 가죠? 예.
zealot이 너무 많이 다쳤어요.
교전이 한번 자, 사이 파고드는 zealot.
네.
자, 많이 잡아본다. 일어났구나.
아, 야, EMP.
많이 잡아. EMP만 잡습니다.
병력이 넓게 퍼져 있었기 때문에 박대호 선수가
예.
자, 뒤에 와!
병력 손해를 좀 보긴 봤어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이거 싹
예.
네.
걷었나요?
정말 대단합니다.
싹 걷어!
도재욱.
와.
싹!
괴수 도재욱 도물량.
그러니까 전투에, 예, 그래도 어려운데
그래도 어려워요. <laughs> 그래도 어려운데.
전술적인 움직임 자체가 박대호 선수가 계속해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어려운 게 왜 그래도 어렵냐면은 멀티에서
네.
멀티를 못 말리고 있어요.
차이가 계속 나고 있거든요. 12시는 먹었는데, 아, 6시는 먹었는데 12시는 깨져버렸고, 나는 이제 3시 돌리려고 하고 있는데 나는 상대는 이미 9시 먹고 있어요. <laughs> 예, 좀 더 집중해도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스텝!
네.
약간 예, 아쉬운 모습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면은 분명히 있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집중하면 됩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이길 수 있어요.
Zealot!
네.
확실하게.
위에서!
아, 지금도 지금도 전투가 약간 박대호 선수가 불안한, 예, 마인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자, 1시와 3시에서!
예.
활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인데 마인 심어주고 EMP 활용해주면은 정말 완벽한 싸움을 해줄 수 있습니다.
2러. 그렇죠. 그래도 뭐 내가 무조건 유리하다라고 생각하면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랠리 포인트에 유닛도 쌓여있는 상태라면 계속해서 합류해주는 작업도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자, 많이 치워내고 있어요. 위쪽으로 벌써 빠져나가고 있고요.
와, 진짜 막 들이대네요. <laughs> 진짜 투닥투닥투닥.
예.
네.
박대호
진짜 도재욱 선수의 방어 물량도 대단하고요.
2업.
박대호 선수가 어떻게든 다시 한번 꺾겠다는 의지도 대단합니다.
예. 토스가 업그레이드 지금 좀 잘 못 따라가고 2업.
1업. 아, 02업, 예.
아, 02업. 아, 이거 따라가기
아, 자,
차이 많이 나죠.
예, 많이 못 따라가고 있어요.
한번 시원하게 도재욱 선수!
예.
전투! 네.
예.
근데 이제는 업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탱크의 움직임 정말 아쉬운데.
예, 자,
네,
예.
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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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마인 매설이 안 되는 상태에서 자, zealot들이 쭉 마인드가 벌써 떨어지고 이걸 또 잡아먹어요.
진짜 와, 진짜 도재욱. <laughs>
이걸 잡아먹어요.
이거 진짜 박대호 선수가
예, 아니 <laughs> 야,
이거는
전투를 너무 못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전투가 계속 만약에
앞으로도 근데 좀 더 반복돼야 됩니다. 예, 근데 박대호 조금만 더 신중하게 하면 되거든요. 여기 pylon 심시티가 안 되는데 들어가요.
네.
자, zealot들이
들어가면 pylon 심시티도 안 되는데 들어가 버리면 이거는 정말 큰 타격이죠.
근데 네, vulture 두 기로 이렇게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거 자체가 박대호 선수의 조합과 도재욱 선수의 조합이 그만큼 많이 깨져 있다는 상황을
예, 오, 예,
그렇죠.
의미하거든요.
예.
예.
dragoon 숫자가 굉장히 많이 깨진 상태입니다.
아, 진짜 진짜 대단한
지금 probe 죽는 건 아프죠.
네.
대단한 전투 본능입니다. 예, 아이,
마예.
대단합니다. 어쨌든.
도재욱 선수의 물량도 정말 200 가까이 될 것 같네요.
미니맵의 가운데 지역이 노랗게 물들고 있어요.
예. 정말, 예, 와!
자, 한번 싸우라 EM. 자, 딥.
야! 그래도 프로토스도 많아요.
그러니까 stasis field가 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와, 도재욱 선수 인구수 빨리 채우기 시작하면 정말 프로게이머 중에 최강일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 이제는 아까
예.
예,
같은 병력 전투가 안 나오죠. 예, 업그레이드 차이도 그렇고
아, 그렇습니다.
3이요.
vessel이 있기 때문입니다. Vessel.
GG!
Vessel.
자, 2대0 됐어요.
<laughs> 예, 2대0 됐어요.
2대0.
임태규, 박대호가.
확실하게.